네, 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있습니다. 먼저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고요. 댓글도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10배 이상 2030 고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는 핵심 종목들 유망업종 자료집으로 준비했습니다. 100% 무료 자료집이니까요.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고 해당 자료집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2550억 적자에서 매출 1조 흑자 전환이 유력하게 지금 점쳐지고 있겠습니다. 로봇 이 기업 세계 1위 기업으로서 기대가 되고 있겠습니다. 현대차그룹 현재 초대형 전기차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로봇 등의 최첨단 기술들이 중무장이 되게 됩니다. 지금 현대차 그룹이 소프트뱅크 쪽에서 인수를 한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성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2030년 매출 1조 달성이 지금 이제 목표로서 진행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대차 그룹의 지금 이 로봇 프로젝트, 특히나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프로젝트가 아주 핵심적인 프로젝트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기업 가치를 20조 이상으로 만들어줘야 되겠습니다. 2년에서 3년 내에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는 세계 1위 달성 전망입니다. 해당 지금 현금 유동성을 토대로 중장기 300조 매출이 기대가 되는 미래 모빌리티의 선도 기업으로서 기대가 되고 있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대차 로봇 영토의 확장입니다. 현대차 그룹 현재 화성 기아 공장, 그리고 울산 현대 공장, 그리고 미국의 전기차 전용 공장까지 초대형 EV 프로젝트를 세 곳을 동시에 추진을 하게 됩니다. 지금 현재 해당 부분에 따른 투자 금액만 수십조가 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겠고요. 지금 현재 현대차 그룹의 경쟁사들 같은 경우, 그러니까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 같은 경우는 워낙 지금 대외적인 환경이 안 좋기 때문에 신규 투자가 연기가 된다라고 하던가 철회를 하고 있는, 특히나 뭐 포드 같은 경우는 뭐 수십조짜리 전기차 투자 계획을 전면 중단을 선언을 했고, 제네럴모터스 같은 경우도 중장기 전기차 성장 동력을 좀 멈췄죠. 그러한 가운데서 현대차 그룹이 최근 2년 동안에 역대급 실적을 기록을 하게 되면서 다른 경쟁사들은 가지고 있지 못하는 막강한 현금 유동성을 토대로서 예정된 투자를 감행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경기 침체 시기 때 아니면은 뭐 업황이 안 좋았을 때 당시 때 경쟁사를 따돌렸었던 삼성전자의 이제 전략이었죠. 그러니까 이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는 사이클 산업이기 때문에 계속 호황과 좀 불황이 계속적으로 사이클로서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러는 가운데서 삼성전자는 다른 업계들 막 적자가 전환이 되고 힘들어 죽겠는 순간에 계속적으로 설비 투자가 되게 되면서 나중에 찾아오는 이런 호황 시기 때 여기서 이제 이 성장에 대한 확실한 수혜를 제대로 이제 받게 되면서 세계 1위 메모리 반도체 기업으로서 등극을 할 수가 있게 되었는데, 지금 현대차그룹 같은 경우도 이런 것과 마찬가지로 지금 전기차 성장이 급격하게 둔화가 되고 있는 상황에 있어서 대규모 투자가 진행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향후 이제 다시 전기차의 성장세가 돌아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 경쟁사와는 비교를 할 수가 없는 이런 경쟁력을 가지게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초대형 EV 프로젝트에, 그러니까 전기차 공장 건설 프로젝트가 되겠죠. 여기에다가 이제 인공지능과 로봇 등의 최첨단 기술을 중무장을 해서 제2의 도약을 목표로서 사업이 추진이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30년 300조 매출의 초거대 미래 모빌리티 그룹을 목표로서 사업이 추진이 되겠습니다. 현재 지금 현대차 그룹의 매출 규모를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중장기적으로 현대차 그룹의 포트폴리오가 완성차 쪽에서 50%, 그리고 이제 나르는 드론 택시 쪽에서 30%, 그리고 로봇에서 20%의 매출 목표를 발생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럼 현재 구간에서 완성차 매출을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은 2배 이상의 성장을 지금 현재 차세대 그 매출로서 확인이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300조 매출이 기대가 될 수가 있는 초거대 그룹으로서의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겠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초거대 미래 모빌리티 그룹으로 등극을 하기 위한 프로젝트의 가장 중요한 기업이 이번에 이제 인수를 하게 된 보스턴 다이내믹스라는 미국 로봇 기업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지금 보스턴 다이내믹스 같은 경우는 작년 2,550억 순손실을 기록을 했고요. 고금리 상황에서 진행이 되다 보니까 매출이 성장을 하기는 했는데 성장세가 잠시 주춤했습니다. 원래 이제 작년에, 올해 원래 이제 좀 흑자 전환으로서 기대가 됐었는데 내년에 이제 흑자 전환이 유력하게 진행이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최근에 이제 글로벌 기업들을 대상으로서 물류 로봇을 대규모로 수주를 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대비해 가지고 4배 이상 더 팔아야 된다. 그래서 최근에 5년 동안의 평균적인 성장세를 유지를 했을 경우에 2024년에서 2025년 5천억의 매출, 그리고 2027년 1조 이상의 매출이 기대가 되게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소프트뱅크 쪽으로 M&A를 해오는 계약 당시 때 2025년까지 미국 시장에 상장을 해가지고 소프트뱅크의 나머지 지분에 대한 exit 기회를 제공을 해줘야 된다라고 조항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상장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소프트뱅크가 가지고 있는 보유 잔여 지분을 현대차 그룹이 매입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겠죠. 지금 현대차 그룹 같은 경우는 최근에 역대급 실적이 지속이 되게 되면서 유동성이 굉장히 충분한 상황이겠고, 최근에 2년 동안의 수주가 지연이 되게 되면서 미국의 상장 계획 같은 경우도 1년에서 2년 정도 미룰 가능성 같은 경우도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왜 중요하냐? 로봇 사업 같은 경우는 기업 가치의 고평가를 제대로 받는, 한 원래 지금 매출 대비해서 한 30배에서 50배 정도의 굉장히 고value를 받는 업종이기 때문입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매출을 5천억 이상을 달성을 한다라고 했을 때 나스닥 동종 업종 산업용 로봇들 기업들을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비교를 해본다라고 하면은 예상 시총이 20조에 육박을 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지점에서는 매출이 뭐 1,000억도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이 현대차 그룹의 지분 가치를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20배가 급등을 할 수가 있다. 현대차 그룹이 1조 원에 샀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지금 예상 매출대로 로봇 산업이 잘 성장을 하고 로봇 매출이 잘 달성이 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1조에 인수를 한 이 지분 가치가 20배가 남는 장사가 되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 로봇 기술력을 통해 가지고 미래 모빌리티 시장을 선점을 가능하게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현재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를 할 때 1조 얼마 금액 중에서 한 2, 3천억 정도 되는 지금 이제 개인 사재, 정의선 회장의 개인 사재가 이 인수 자금에 들어갔겠죠. 이 부분에서 지금 사업 기회를 유용을 하는 거 아니냐라는 논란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향후 이게 성공적으로 시총 10조, 20조에 상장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지분 매각을 통해서 정의선 회장이 exit를 하는 거는 좀 여론적으로 부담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 있겠고요. 그래서 아마 지금 이 상장 이후로서 이 주식 가치를 담보로서 주식 담보대출을 받아줄 수가 있는 전망이 있겠다. 그래서 이거를 담보대출을 받아가지고 그 돈으로 현대모비스의 지분을 취득을 하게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정의선 회장 같은 경우는 현대차 그룹의 지배구조를 개편을 해야 되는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명예회장 쪽에서 갖고 있는 현대모비스의 지분을 만약에 이제 뭐 승계를 받아준다라고 하더라도 이게 이제 뭐 60% 이상의 세금을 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수조 원에 달하는 그러한 이제 상속세가 발생을 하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정의선 회장 쪽에서 진행을 하는 부분들 같은 경우는 기아, 현대제철, 현대글로비스 얘네들이 지금 현재 현대차그룹의 지주사격인 현대모비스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주요 기업들, 기아 같은 경우는 최대 주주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지분을 전부 다 정의선 회장이 가져오는 이 정공법을 택할 가능성이 굉장히 유력하다라고 하는 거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기아, 현대제철, 현대글로비스가 가지고 있는 지분에다가 선대 회장이 가지고 있는 현대모비스의 지분 한 7% 정도를 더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현대모비스의 지분이 한 30% 정도 가지게 되면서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지배 구조를 가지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기아와 현대제철, 현대글로비스가 가지고 있는 현대모비스 지분의 20% 이상을 매입을 하기 위해서는 6조 원 정도가 예상이 되게 되고요. 만약에 여기서 이게 경영권 프리미엄이 붙게 되면서 현대모비스의 시장 가치가 쭉 올라가 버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6조 이상의 돈 같은 경우도 필요할 수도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정의선 회장이 이 6조가 현찰로서 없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현찰 마련을 위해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실적에 사활을 걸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봇 기업은 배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한 30배에서 50배 정도로 미국 증시에서 평가를 받기 때문에 매출을 1,000억, 2천억 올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몇 조가 기업 가치가 확 올라가 버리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실적을 상승을 시키는데 사활을 걸어야 되겠고, 이 과정을 통해서만 정의선 회장이 현금을 3조 이상이 확보가 될 수가 있겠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죄송합니다. 경쟁 로봇 기업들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경쟁 로봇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 로봇을 대량 생산을 할 수가 있는 노하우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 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라고 하던가 로봇, 로봇, 로봇 하고 있는데, 사실 로봇이 아직 이 대량 생산을 할 수가 있을 정도로 적용이 되고 있지를 못하기 때문에 기술력이 좋은 기업들은 있을 수가 있겠지만 산업용 로봇을 제외를 한 다른 로봇들을 양산을 할 수가 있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아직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그냥 개발을 할 수가 있는 기술력하고 실제로 판매할 수 있을 정도의 비슷한 성능의 그런 이제 제품들을 대규모로 양산을 하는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그런 어려움이 존재를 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기차 부분을 생각을 해본다라고 했을 때 굉장히 수많은 전기차의 스타트업들이 양산을 전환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적자를 이겨내지 못하고 대부분 도산을 하게 됩니다. 보통 통상적으로 이게 매출이 발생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적자가 점점 점점 줄어들다가 이제 영업이익이 발생을 하게 되고 급격하게 영업이익이 증가를 하는 그런 국면이 발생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대량 생산으로 돌입이 되고 나가지고 몇 년 동안 이게 지금 적자만 발생을 하는 구간들이 있기 때문에 이 구간 동안의 유동성 문제에 많이 빠지게 되면서 제조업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망합니다. 그래서 전기차 스타트업 같은 경우도 테슬라 이전까지 정말 수십 개의 전기차 기업들이 전부 다 망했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그런 과정에 있어서 로봇 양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로봇이 지금 대량 양산 체제로 들어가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부터 투자라고 하던가 아니면 이런 수율 확보 문제 때문에 적자가 지속적으로 발생을 하게 될 텐데, 이거를 손익구조로서 돌입하기 전까지 정말 많은 로봇 기업들이 망하게 될 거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런 부문에 있어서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압도적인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겠죠. 현대차그룹 같은 경우는 세계 1위 완성차 수익성을 가지고 있는 제조업체의 이제 고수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세계 1위인 토요타보다 영업이익을 더 많이 벌 수가 있을 정도로 수익성이 굉장히 좋게 작년부터 엄청난 성장을 거두게 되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노하우를 통해서 제조업 쪽에서 양산을 대규모로 성공을 하고 수익성까지도 대규모로 확보를 했었던 이 노하우를 통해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세계 로봇 시장을 선점을 하는 그런 기대감들이 나타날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미국 기업이고 지금 현재 이 기업이 뭐 상장이 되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직접 투자 같은 경우는 제한이 될 수밖에 없겠고, 이 과정 속에서 수혜를 받아줄 수가 있는 기업들이 굉장히 중요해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현재 보스턴 다이내믹스 같은 경우는 손실이 지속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자본 잠식에 빠지게 되면서 투자 문제가 굉장히 막힐 수가 있게 됩니다. 현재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손실을 막고 자본 잠식을 막아주기 위해서 실적을 결국에 달성을 해야 되고 유동성을 뚫어줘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실적 달성을 위해서 현대차 그룹들의 공장 그리고 현대글로비스의 물류 시스템 전반적으로 로봇 도입이 어마무시하게 진행이 될 거다라고 이제 기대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규모 로봇 제조를 위해서, 그러니까 보스턴 다이내믹스 쪽에서 로봇을 이제 대규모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설비 투자 발표가 임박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현재 지금 이 공정거래법으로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보스턴 다이내믹스에게 대규모로 로봇을 매출을 발생을 시키는 게 현대차 그룹 쪽에다가 법으로 좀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을 피해가기 위해서 이 아예 그냥 합작법인을 설립을 하게 되면서 현대차 그룹 쪽의 투자 금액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쪽으로 직결이 되게 되는 방법 같은 경우도 가능성이 굉장히 크게 아마 점쳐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이 부분을 생각을 해본다라고 했을 때 일단 단기적으로 가장 크게 수혜를 받아줄 수가 있는 기업이 기아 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아. 얘가 이제 현대모비스 지분을 17%를 가지고 있는 대주주이기 때문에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상장을 하게 되면서 현금을 이제 정의선 회장 쪽에서 대규모로 샀을 때 이게 이제 장내 매수가 아니라 장외에서 이제 기아나 뭐 현대제철, 현대글로비스가 가지고 있는 지분을 장외에서 이제 이거를 거래를 할 확률이 이제 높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쪽으로 이 보스턴 다이내믹 상장으로만 이 지분 가치에 달하는 3조 이상, 원래 지금 시가로 하게 된다라고 하면 3조 정도가 되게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주가가 더 올라가 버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훨씬 더 많은 현금이 필요할 수가 있겠죠. 지금 이미 기아 같은 경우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쪽과 로봇을 개발을 하기도 있겠고요. 2026년까지 28조 투자를 해서 로봇을 적극적으로 육성을 하겠다라는 계획들 같은 경우도 발표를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기차 충전 로봇, 의료 로봇 등도 개발 계획이다. 아무래도 해당 부분이 좀 무겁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따라서 조금 더 민감하게 움직일 수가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SBB테크입니다. 지금 뭐 다들 아시다시피 국내 최초로 정밀 로봇 감속기 국산화에 성공을 한 기업이겠고요. 지금 현대차그룹 쪽에서 로봇 value를 계속적으로 높여야 되기 때문에 해당 기업을 인수를 검토 중이다라는 얘기가 계속적으로 이제 흘러나오고 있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주요 국내 기업들과 대규모 수주에 성공을 했고요. 내년에 실적 개선이 본격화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현대글로비스입니다. 정의선 회장이 가지고 있는 보유 지분의 핵심 기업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현대글로비스 같은 경우는 보스턴 다이내믹스 지분도 가지고 있으면서 현대모비스 지분도 가지게 되면서 해당 부분에 따라서 이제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상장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이 가지고 있는 지분 가치가 10배, 20배 급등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이거에 따라 가지고 현금 유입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현재 이 부분에 따라서 모비스 지분 같은 경우도 정의선 회장에게 넘긴다라고 봤을 때 현금 유입까지 3조 이상의 지금 이제 기업 가치 상승이 기대가 될 수가 있겠고요. 지금 현재 현대글로비스 같은 경우는 정의선 회장이 가지고 있는 보유 지분의 핵심 기업이기 때문에 이 기업 가치를 반드시 올려야 됩니다. 뭔 말이냐라고 하면은 현대글로비스 같은 경우는 지금 시장에서 생각이 되고 있는 게 현대차 해상 운송이나 하는 완성차 물류기업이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런 해상 운송을 하는 그런 기업의 주가 기업 가치 value가 얼마나 높을 수가 있겠어요? 별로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얘가 정의선 회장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지분인데 이걸로 돈을 많이 가지고 있지 못하다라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 지분을 늘리기 위해서 굉장히 로봇이나 2차전지 같은 현대차 그룹의 차세대 사업의 핵심적인 수혜를 현대글로비스 쪽에서 대규모로 받아줄 수가 있는 그런 기회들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러셀입니다. 반도체 자동화 장비를 제조를 하고 있어요. 자회사 러셀 로보틱스가 폭발적인 성장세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서비스 로봇이나 산업용 로봇, 헬스케어 로봇들을 개발을 하고 있겠습니다. 지금 현대차 그룹 쪽에 서비스 로봇을 지금 개발을 했고요. 국내 최다 서비스 로봇 납품 실적까지 가지고 있겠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관련된 종목들 같은 경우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2030 시장 유망업종으로서 10배 이상 고성장이 기대가 되는 핵심 종목 자료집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전기차, 자율주행, 2차전지, 로봇 같은 핵심적인 중요 종목들, 투자 포인트들과 종목들까지 전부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이 부분 놓치지 마시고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확인을 하시는지 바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아이폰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앱스토어, 그리고 삼성 핸드폰 쓰시는 분들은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다들 이용을 해 보셨을 거예요. 여기 이제 들어가셔가지고 검색창에다가 급등 타이밍 이렇게 치시면은 이렇게 생긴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하는 게 나옵니다. 해당 어플리케이션 이용을 하시는 거 뭐 안쪽에서 어떤 버튼을 누르셔도 과금되는 거 전혀 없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급등 타이밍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정보들을 제시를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는 있지만 실시간으로 단기 급등을 하고 단기 상한가가 기대가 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실시간으로 좀 제시를 해드리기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주식 실시간으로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장소니까요. 이거 여러분들이 이제 이용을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당일 급등이 기대가 되는 종목들부터 상한가 그 이상까지 기대가 될 수가 있는 종목들 매일매일 체크를 해드리고 있겠습니다. 여기 이제 들어가셔서 아래쪽에 테마 차트 분석이라고 게시판이 있을 겁니다. 여기 이제 누르시고요. 그러면은 이거 누르고 위쪽에 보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별표 치고 10배 고성장 핵심 종목 자료집이 있습니다. 이 부분 누르시면 되고요. 아래쪽에 쭉 내려보셔서 첨부 파일 부분 여기 이제 누르시면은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급등 추천주 게시판에서 여러분들에게 당일 급등이 기대가 되는 종목부터 상한가 그 이상까지 기대가 될 수 있는 종목들 매일매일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오늘 들어오시게 된다라고 하면 오늘 종목 같은 경우도 바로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죠.
당장 이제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요번 주 STX 찍어 드려가지고 한 하루 이틀 만에 20-30% 단기 급등 굉장히 강력하게 나와줬습니다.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매일매일 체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종목들 확인하시기 바라겠고요. 증권투데이 게시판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매일 장시작 30분 전에 단타 관심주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이제 당장 금요일자로 올려드렸었던 내용들 보시게 된다라고 하면은 미국 증시 관련된 간략한 포인트들, 그리고 장시작 전에 단타 관심주들 여러 개 이제 체크를 해드리게 됩니다. 당장 이제 이 유전자 가위 치료제 같은 경우는 목요일하고 금요일하고 굉장히 중요하게 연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죠. 해당 종목들 이제 뭐 툴젠 이런 기업들 상한가 가게 되면서 굉장히 이제 하루 이틀 만에 급등세가 나왔죠. 상한가 가면은 뭐 잘했다 박수 짝짝짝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먹으려고 하지 마시고 단타니까 부담 안 되시는 선에서 한 100만 원, 200만 원 이 정도 선에서 내가 하루에 단타로 한 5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 벌어 가보겠다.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시면 재밌게 재밌게 증권투데이 통해 가지고 단타 진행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부분 이제 놓치지 말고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테마 차트 분석 게시판, 여기에서는 핵심 자료집 공유뿐만이 아니라 급등이 유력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테마주, 종목, 업종 섹터들도 매일매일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놓치지 마시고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시청해주시는 투자자 여러분들의 실전 계좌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실 수가 있는 주요 정보들 매일매일 분석을 통해 가지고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고 있습니다. 오늘 또 급등 타이밍 수고했다라는 의미로 영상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꼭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댓글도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좋아요 버튼, 댓글 하나하나가 급등 타이밍에게 정말 큰 도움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면요, 급등 타이밍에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